자, 오늘 이제 그 방학 동안에 이제 아두이노에 대해서 이제 기초를 배울 건데, 예, 보면은 잘 보면서 저거 해야 되는데, 자, 이거 교재 내용은 나중에 내가 그 네이버 카페에 백년지계 잘 올려놓은 거 그대로 올려놓고 들어가서 보면 되고, 자, 처음에 이제 아두이노 보면은 IDE라는 이제 생소한 용어가 나와요. 이게 보면은 이제 컴퓨터 이제 코딩 교육을 받다 보면은, 자, 이게 IDE라는 게 나와. IDE가 뭐라 되냐면은 뭐 책도 있고 그런데, 이 보면은 이 보이나 Integrated, 그제? Development Environment 이렇게 나와 있는데 통합 개발 환경이거든. 즉 코딩할 때 보면 코딩하기 쉬운 거를 마치 이제 우리 한글 같은 거 워드 치려면은 워드 프로세서 주어지지, 그걸 파워포인트는 주어지지, 그런 거와 똑같은 거야. 소프트웨어나 이런 거 C, 지금 여기서는 이제 아두이노는 C language를 배운다고. C를 이제 작성하기 편하게 하려면은 이런 통합 환경이 좀 있긴 있어야 돼. 그리고 이게 이제 아두이노를 이제 있어 뭐 관리하고 아주 쉽게 해놨다고. 이제 C language나 이런 건 이제 나중에 지금 파이썬을 이제 또 배우고 있는데, 이런 거 하기 위해서는 뭐 IDE라 그러면은 소프트웨어 쪽은 뭐냐면 비주얼 스튜디오 요걸로 지금 배우고 있거든. 뭐 이런 거 말하는 거야, 이런 거. 그냥 나중에 여러 더 설치해보고 그냥 이런 거다 하면 나중에 쭉 하다 보면 알게 되니까, 지금은 그냥 처음이니까 IDE가 그냥 이런 거다. 저 아두이노 손쉽게 도와줘. 그냥 프로그램이야, 이것도. 워드 프로세서 같은 거야, 그냥. 적어놨지. 프로그래밍에 필요한 도구를 하나로 모아놓아 정리해 놓은 거 이래놨잖아, 그지? 그 아두이노가 동작하려면 프로그램을 만들어 아두이노 보드에 넣어줘야 돼. 직접 이제 이렇게 코딩해갖고 넣어주는 거야. 그걸 배울 거야, 나중에 또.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아두이노 IDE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다운은 이제 봤는데, 이제 사이트를 열고, 그리고 가급적 지금은 이제 속도 좀 개선을 위해서 이제 크롬을 쓰지. 크롬 일단 CHROME. 크롬 다 깔리는 거 한번 확인해 봐. 그럼 설치하면 돼. 그냥 크롬 찾아갖고. 크롬.
어, 여기 안 까졌는데.
크롬을 하게 되면은 지금 우리 은행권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액티브엑스 때문에 굉장히 뭐 좀 제약 조건이 많고 속도가 느리고 그러는데, 크롬은 그런 거 다 배제를 하거든. 그래서 크롬을 사용하면 좀 빠르겠지. 이제 이거는 구글이지, 구글. 구글에서 이제 하는 거. 빠르고 좋아. 나 요거로만 전용 이제 그 쓰고 있어. 웹 브라우저로. 그리고 요거지. 이렇게 띄우고 있죠. 이렇게, 그지? 자, 여기에 그대로 침후된다고 적혀있지? 보면은 www. www는 안 붙여도 돼. 내가 이쪽 진짜 해볼까? 자, 다운받자. 따따따 점 아두이노 점 cc 그 슬래시 실수거든. 슬래시.
보이지? cc 그 다음 뭐라 했지? en en이지, 그제? 슬래시 그 다음 메인 슬래시 소프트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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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고, 그걸 치고 엔터 치면은 이게 나와. 자, 나오지, 이런 게. 쭉 나온다고. 이 장면이 나와야 돼. 이 장면이 나오면은 뭐라나 download the 아두이노 IDE 적혀 있고 아두이노 1.8.1 돼 있는데 나는 옛날에 요것보다 전에 받았기 때문에 뭐라 되냐면은 1.8.5 돼 있네, 그지? 이 최근 거지? 이게 숫자가 높아질수록 최근 거야. 최근 거고 나는 이거고 거기에 보면은 자, 중요해. 여기서부터 다운받 아무거나 받으면 안 되고 가르쳐줄게 일단.
그 주소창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주소창 여기 있는데 여기 떴다따.arduino.cc.en 이거 잘 안 보이네.
잘 안 보여요, 지금.
적어줄게 크게.
그냥
arduino.cc 슬래시 그 다음에 메인 슬래시
이엔 인
en 빠졌네. 여기 en 넣고 그 다음 메인 소프트웨어. 자, 됐지, 그지? 그렇게 하면은 요 밑에 뭐라 했냐면은 Windows zip file for non-admin install을 다운로드 받는다 이래놨지, 그지? 그 부분이 요거 여기 있지, 여기 적혀있지, 여기. 그지? 요거 보면은 적혀있어. 지금 화면도 볼까, 한번 띄우는 거. 여기 보면은 자, 두 번째 있지, 이거 요 있지?
네? 네.
요거 클릭해라고. 요 클릭.
두 번째 거.
클릭하게 되면은 크롬에서 다 하고 있나?
네.
코드 온라인이요.
그럼 딱 하면, 응?
안 되죠.
우리는 막 뭐가 다운받고 있었기다, 뭔가. 아닌가? 지금 이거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Contribute and download 또 적혀있네. 지금 다운로드 이거 눌리라. 이건 우리 할 필요 없거든. 이거는 뭐 이제 뭔가를 기부해라 그 뜻인 것 같은데.
네.
Just download 하면 되겠다. 지금 막 그냥 다운로드 해라. 이거 누르면 되겠다. 그러면은 그렇게 하다 보면은 왼쪽 하단에 보면은 다운로드 받고 있는 거 보이지?
네. 1분 남음.
이거 보여주는 게 낫겠다. 이렇게, 이거 줄게, 그지? 아두이노 1.8.10을 다운로드, zip 파일로 다운받는다고. 그지? 다운받고,
그래서 코드 온라인 하라고요?
응?
코드 온라인.
코드 온라인이 그런 것도 있나? 잠시만.
근데 잘못 들어간 거.
아니, 여기 있잖아. Just download 받으라고. 첫 화면이 뭐냐면은, 그대로 따라 안 하고 있네.
응.
요거 있잖아. 요거, 두 번째 거. 이거 눌렀나?
그게 1,000원이라고요?
첫 화면 이게 떠야 돼.
내리면 나오죠.
아?
어디 하고 있노 지금?
됐어요.
여기 두 번째 거 이거 누르면은, 그지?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내려오면 이게 이거 contribute 하지 말고 이거 저스트 다운로드 이거 누르면은 이제 여기 아래에 이렇게 받는다고.
이거요?
설치 경로를 변경할 때 한글이 포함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아, 그 설치 경로를 변경할 때, 그러니까 너가 이거 만들어라. 지금 그 탐색기를 열어갖고 C에다가 C 요 있는데 그 어디냐면은 잠시만
네. C에다가 Windows C요.
Windows E 누르면은 탐색기를 바로 열어버리거든.
네.
탐색기를 열 때 그 C로 C 드라이브 아래다가 좀 손쉽게 가야 되니까 내 PC 누르고 왼쪽에 내 PC 누르면은 요 C 있죠, C.
C 드라이브. 네.
C에 그냥 여기다가 우측 마우스 클릭해갖고 새 폴더 한 다음에 새 폴더 해갖고
새 폴더.
요거를 갖다가 뭐라 하냐면은 소프트웨어 이렇게 만들어라 그냥.
파일 소프트웨어.
나는 지금 만들면 안 되는데 하여튼 난 죽을 테니까 이렇게 만들어갖고 그 안에다가 그 풀어라. 이 위에 이 안에다가 한글이 들어가면 안 돼. 이거 아직 인식이 이제 여기 아두이노 이거 이제 우리 IDE 요거 할 때
저 이미 다른 데서 풀었는데요.
프로 나중에 찾아. 이거 우리가 지금 오늘 공부할 거를 갖다가 소프트웨어 그 안에다 다 만들어야 되거든. 그 설치 경로를 변경할 때 한글이 포함되지 않더라니까 C에다가 그냥 소프트웨어 이거 만들어 갖고 요 안에서 이제 다 작업을 할 거야 이제. 저스트 다운로드 했고, 그지? 그다음에 이거 뭐 또 설명 잘 돼 있어. 나중에 그 확인은 나는 스마트란다. 네, 그거 가서 확인하면 돼. 네, 백년지계. 자, 그 다음에 압축을 푸는 데 가서 arduino.exe를 찾아. arduino.exe 실행 파일. 저스트 다운로드 있고 이렇게.
됐어요.
그 부분 그거 다시 SW 윈도우 탐색기. 윈도우 탐색기의 가장 빠른 방법은 왼쪽 하단에 보면은 이러한 Windows 모양이 있다고. 이런 모양 키보드 이거와 동시에 E를 눌러. 그러면 Windows, 이걸 Windows 키라거든.
오.
Windows E를 하게 되면 익스플로러가, 이거 익스플로러 탐색기가 바로 열려.
네. 내 PC 바로 열리네요.
바로 열린다 이거. 그래갖고 아까 이걸 눌린 다음에 소프트웨어를 찾아 들어가. 그러면 그 설치된 데 있을 거야. 거기서 요 파일을 찾아내고 더블 클릭하면 돼.
네.
더블 클릭. DOUBLE CLICK.
와, 지.
그렇지, 빠르지? 항상 이거 단축키도 해야 돼. 복사할 때 컨트롤 키 C, 그 다음 붙여넣기 컨트롤 플러스 V. 자, 이렇게.
쌤, 아두이노는 있어도 아두이노 좀 EX는 없는데요.
그 보면은 그 탐색기를 보게 되면은 여기에 설정이 있어.
네.
보기인가? 어디더라? 여기 보면 나오지? 파일 확장명이 보이나?
네.
이거 보이지? 이거 체크해.
아, 됐어요.
그건 보이지, 그지? 그럼 보인다고. 자, 이제 실행해봐.
된 거 같아요.
자, 그럼 이런 화면 뜨나?
네.
스케치라고 뜨지.
그거 다 지웠는데.
지우지 마라. 이거 이제 셋업에 넣는 게, 지워도 뭐 생성돼, 새로 하면.
상관없다.
나중에 이거는 이제 나중에 또 생성할 거니까.
주변에서
새로 만들면 나온다. 자, 안에 있는 내용물을 새로 만들 때면 나오는데, 요거 이제 스케치를 하고, 요거 아두이노 이제 요 프로그램 이제 C language 짤 거라 C language인데, 뭐 요거 하면 이제 뭐 우리 구글 맵에 적용하는 스케치업도 있는데, 이거는 그래픽 프로그램이고, 스케치업. <laughs> 이거 따로 있지. 그 스케치업이 아니고, 그냥 이거는 스케치.
스케치.
아, 요거 3D 도면 건축물 할 때 요긴하게 쓰지. 스케치 프로그램. 자, 이거는 스케치. 자, 이거 요렇게 이용한다 그 말이지. 요 스케치라는 거지. 스케치.
예.
이것도 이제 그러면 정상적으로 그 올라간 거야. 우리 이제 제대로 설치했네. 그 다음에 이제 부품 그 키트 상자 가져 열어갖고 이제 구경을 해보자. 살살.
예.
처음 보는 애들이 많겠지. 보게 되면은 요거 보면 이거 봐봐. 여기 이제 너가 알고 있는 PC로 말한다면 이 메인보드에 해당되는 건데, 요 UNO라 적혀있다. 이거 봐봐. 이거 보면은 UNO.
우노.
그거 뭐 UNO, UNO 해도 뭐 아무 때나 읽어도 된다. 뭐 이거 뭐 외국어인데 뭐 어땠어? 요 UNO 적혀있지. UNO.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자, 아두이노 적혀있잖아. 봐. A R D U 아두이노 적혀있네. 아, 이제 좀 낯설지 않게 될 거야. 처음에는 굉장히 낯설다고 이게.
아, 이거.
자, 구경해라. 아니, 그거 말고. 그래. 비닐봉지 안에 들어있을 기다.
들어오시더래요.
뜯어. 뜯어도 돼. 그건 넣을 거니까. 부수면 안 돼, 단지. <laughs> 따로 사면 또 돈 주고 살려면 또 돈 들어.
와, 이거.
너무 엄청나게 알록달록하다.
꼭 그거 갖다 쫄깃쫄깃 까져갔다, 그거.
네. 쫀디기.
자, 꺼냈나?
네. 오.
아, 이거, 아두이노, 이제 보드인데. 자, 됐지, 이제? 구경했지? 자, 그 다음에 이제 USB B선이란다, 이거 갖다가. 보이죠? 이거 꼭 있어야 된다, 이거. 이제 이거 PC하고 연결하려고.
아.
USB, 이거 B선이라 그래.
오, 길다.
길다. 요거 이제 길어야지, 이거, 그래. 요거 이제 나는 이제 노트북하고, 아까 그 있지? 아두이노 보드하고 연결하는 거야. 아두이노 보면은 꼽는 데 있다, 요거. USB 꼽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봐라. 여기 보면은.
네. 이거.
있지?
이거 아니에요, 이거?
여기, 있지? 요거, 있지, 요거.
네.
요거 있지?
꼬가.
동그란 것도 있다.
지금 꼽지 말고, 나중에. 그거는 마우스인가? 자, 보자. 여기 있지? 잘 해놨지, 그지? 딱 맞게 돼 있지, 그지?
네.
요거. 한 사람 돼 있지? 지금 이거 뭐 그냥 지나가 있네. 자, PC 연결해라. 이거 선, 아까 이거 그대로.
네.
자, 연결들 하세요. PC랑 연결하세요.
아, 한자만 들어가고.
응?
조금만 들어가는 게 맞는 거예요.
그렇지. 아, PC 연결하는 과정 설명이 좀 빠졌네. 이거 다시 재편집해 올려야겠네.
아,
오, 불 들어온다.
PC와 연결하면은, 보자. 아, 이건가 보다. 그죠? 여기 있지. 아, 여기 불, 요 앞에 보면 녹색 불 들어오나?
노란색 깜빡거리네.
요.
뭔지 깜빡거려.
요죠, 이제? 그렇지, 그렇지. 자, 연결되고, 그 다음 불도 들어오고, 다 들어오지. 나는 노란색 깜빡거리지 않는데.
어?
자, 그리고 이제 그 PC로 가갖고, 일단 놔둬 봐봐. 세팅이 된다. 놔두고, 그 다음 PC로 가갖고, 여기 보드
네.
뭐지?
확인해봐. 툴 들어가고, 툴.
뭐 많이 나와요.
여기 보드 보이나, 이거 보드. 한글로 보드.
네.
그 아두이노, 제뉴이노, 유노 보이나?
네.
그리고 그것도 클럽 여기 보이죠? 여기 이거 딱 됐지?
네.
됐지.
네.
됐지. 그 다음에 됐고, 그 다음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 포트 눌러봐봐.
네.
두 번째.
그것도 안 눌러지는데요.
자, 됐지? 자, 오늘 그 첫 수업 아두이노는 이제 설치하는 걸로 하고 좀 매끄럽지 못하네. 이제 평소 때 이거 좀 소프트웨어, 그 장비, 기기, 게임만 하지 말고 여러분들 좀 관심을 가지라고. 이제 관심이 많을 거야. 이래 되면 좀 만질 줄 알고 막 탐색기도 어떻게 하는지 폴더 만들고 복사하고 이런 것도 압축 푸는 거 실행하는 거 이제 좀 완전 알게 됐지 둘이. 자, 첫 수업 마칩니다. 자, 박수.
됐다.